바로 작년 겨울 우리나라 국민들과 폴란드 국민들의 가슴을 엄청나게 뛰게 만들었었고 동시에 전세계 방산시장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던 한국과 폴란드 사이 대륙을 초월한 그 엄청난 방산 계약은 그때 반짝 크게 몇 달 뉴스만 조금 나고 이후로는 그게 다 끝난 게 아니라 바로 이제부터가 진짜 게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이며 그래서 앞으로 엄청나게 재밌어질 예정입니다. 지금 유럽에서는 폴란드가 엄청나게 이슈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모든 유럽 국가들이 다들 폴란드를 지켜보고 있을 정도로 진짜 핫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혹시 우리나라 오티티에서 해주는 드라마 중 약한 영웅이라는 작품 보신 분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이게 학원물이라 다소 좀 유치하고 오글거리긴 하지만 또 사실 그렇게 유치한 게 완전 제 취향이라 너무도 재밌게 본 드라마인데 거기서 보면 깡따구는 엄청 센데 실제로는 그렇게 싸움을 잘하지 못했던 주인공이 나중에 원래 복싱 유망주였던 진짜 겁나 싸움 잘하는 친구를 사귀게 되며 진정한 싸움꾼으로 거듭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금 폴란드가 딱 그 주인공 같은 경우입니다. 폴란드는 원래 비실비실하고 싸움도 못하던 나라인데 갑자기 바로 옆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계획에도 없던 무장을 하느라 지금 저렇게 서두르는 게 절대 아니라 폴란드는 지난 약 이십여 년 동안 다른 유럽 국가들이 그들의 국방비를 매년 지디피 대비 이 퍼센트에서 다시 일 퍼센트대로 낮춰가고 있는 동안 거의 혼자 꾸준히 이 퍼센트 이상으로 유지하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는 그걸 사 퍼센트까지 높여버렸을 정도로 유럽 전체에서 가장 꾸준히 그리고 착실히 군사력을 강화시켜온 국가였는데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그걸 더욱 서두르게 된 것일 뿐이고 또 그 와중 한국을 만나게 되면서 군사력 강화의 속도와 더불어 그 증강의 질 또한 한방에 해결되어버린 케이스로 우리에게도 폴란드는 고마운 나라이기도 하지만 그들에게 있어서도 한국은 마치 하늘이 폴란드를 위해 내려준 것과 같은 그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고민과 바람을 한방에 해결해준 너무도 고마운 나라입니다. 게다가 한국이 아니었으면 불가능했어요. 무슨 번갯불에 단지 콩을 구워 먹는 수준이 아니라 한상 제대로 차린 스테이크 만찬을 만들어 먹을 정도로 폴란드가 바라고 필요했던 모든 무기들을 초스피드로 거의 다 한꺼번에 갖출 수 있게 되는 바람에 지금 폴란드는 유럽에서 가장 무서운 군사 강대국으로 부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강력한 군사 강대국 중 한 곳이 아닌 지상군 전력만 보았을 때는 그와 비슷한 적수조차 없을 정도로 압도적으로 강력한 최강 군대를 보유하게 된 상태입니다. 참고로 현재 유럽 안보의 대장격인 독일이 보유 중인 전차의 수가 총 이백이십오 대입니다. 그리고 영국의 경우도 대략 사백 대 정도 운용하고 있던 것이 지속적인 감축으로 현재는 이백삼십여 대 정도만 남았는데 그마저도 곧 이백 대 아래로 내려갈 예정이며 유럽의 작은 국가들인 체코나 슬로베니아 또는 헝가리의 경우 각각 서른 대와 열아홉 대, 열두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폴란드가 보유하게 될 전차의 수가 우리 K 투 천 대에다 미국산 신형 에이브람스 전차 이백오십 대에서 총 천이백오십 대입니다. 게다가 이게 전부 다 삼 세대 이상의 최신식 전차들입니다. 요즘 세상에 천 대가 넘는 전차를 보유하고 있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의 기갑 파워입니다. 뭐 여기서 뜬금없이 자랑질 같은 걸 하고 싶지는 않은데 우리나라에는 전차만 약 이천칠백 대가 있으며 거기다가 사실상 전차나 마찬가지인 자주포 또한 총 삼천 문이나 있어서 즉 움직이는 거대한 포만 총 오천칠백 문 가까이 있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이건 인구 대비로 봐도 그렇고 국토 면적 대비로 봐도 아주 많이 비정상적으로 멋진 수준입니다. 아무튼 아무리 미사일도 좋고 스텔스 전투기도 다 좋지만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여주듯 결국 전쟁이라는 건 지상군이 상대 땅에 밀고 들어가서 땅을 밟고 점령을 해야만 결국 끝이 나는 싸움이기 때문에 지상군의 위력, 그 중에서도 전차와 자주포의 가치는 절대적입니다. 그래서 유럽의 많은 언론에서는 이제부터는 폴란드가 유럽 안보의 새로운 중심이 될 것이다 와 같은 기사들을 내고 있는데, 쉽게 말하면 폴란드가 이제는 유럽 동네 싸움장이 되는 것이자 만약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넘어 정말로 더 서쪽으로 진군을 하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진다면 그때는 폴란드가 전 유럽의 대표로서 러시아를 몸빵해가며 막아서는 역할을 하여 러시아로부터 유럽을 구해줄 보호자 역할을 해줄 것으로 지금 많은 유럽 국가들이 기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실 지금 폴란드가 도입 예정인 그 천이백오십 대 전차들과 육백 문의 자주포들이 모두 배치가 되고 폴란드의 그 넓은 평야에서 러시아와 강대강 전차전을 벌이게 된다면 그때는 폴란드가 침공하는 러시아의 기갑군단을 마치 뜨거운 칼이 버터를 가르며 나가는 것처럼 아주 거침없이 박살을 내버릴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폴란드는 그만큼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주요 언론인 텔레그래프도 이미 폴란드와 한국 사이 계약 소식이 한참 지난 바로 지난주에 다음과 같은 기사를 내며 지금 유럽에 불고 있는 그런 분위기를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폴란드가 오십 년 만에 국가 재무장을 하고 있다 라는 제목으로 시작하는 기사의 내용을 짧게 요약해보자면 이렇습니다. 폴란드는 작년 십이월 중순 한국으로부터 케이 나인과 케이 투 첫 물량을 인도받았다. 이들 무기는 단지 최신형일 뿐만 아니라 그야말로 치명적인 무기들이다. 하지만 이건 앞으로 폴란드가 추가로 받게 될 전체 물량에 비하면 그저 빙산의 일각일 뿐이다. 폴란드는 한국으로부터 이런 최신형 케이 투 전차를 무려 천 대나 공급받게 되었으며 거기다가 더해 미국으로부터는 신형 엠 원 에이 투 전차를 이백오십 대나 받을 예정이다. 이로써 폴란드는 유럽 전체에서 가장 강력한 기갑군단을 보유한 국가가 된다. 고작 이백이십칠 대를 가지고 있는 영국과 비교하자면 거인과 같은 군사 강국이 되어버린다. 그것뿐만이 아니다. 폴란드는 한국으로부터 무려 육백 문의 케이 나인 자주포를 공급받게 되며 천무 또한 이백팔십팔 문이나 공급받는다. 폴란드는 여기에다 자국에서 생산하게 되는 보르숙 장갑차 또한 천 대를 추가할 예정인데 그들의 이런 비약적인 증강 계획은 단지 육군에서 그치지 않고 공군에서도 이뤄지고 있다. 즉 폴란드는 곧 아흔여섯 대의 아파치 공격 헬기를 미국으로부터 공급받게 되며 다시 또 한국과는 이미 마흔여덟 대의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 전투기를 계약한 상태이다. 마지막으로 폴란드는 현재 약 십오만 명의 병력 수준을 곧 그 두 배인 총 삼십만 명으로 키울 계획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유럽 최대 기갑 부대가 되는 것 외에도 병력 면에서도 우크라이나 서쪽의 모든 유럽 국가들 가운데 가장 거대한 군대가 된다. 즉 폴란드는 지금 군사적인 수준에서 약간 증강을 하려는 게 아니라 아예 국가의 캐릭터와 전반적인 지역적 영향력의 스케일 자체를 바꿔버리려는 엄청난 프로젝트를 지금 시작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대로 가다가 이전까지는 독일이 나토의 안보 중심 국가였지만 대략 한 오 년 또는 길게 잡아도 십 년 정도 후면 그때는 이미 폴란드가 유럽의 안보를 책임지고 있고 또 그래서 국제 무대에서도 몰라보게 위상이 커진 유럽의 핵심 국가로 성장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건 우리에게 있어 너무도 좋으면서도 중요한 소식입니다. 이제부터는 진짜로 폴란드의 성공이 곧 대한민국의 성공입니다. 왜 그런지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로 바로 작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방산은 마치 하늘을 나는 듯 전 세계 여기저기에서 폭발적으로 판매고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기 중인 계약건 중에서는 노르웨이에서는 독일산 레오파드 전차와 막바지 시험 성능 평가를 진행하던 과정에서 거의 모든 부문에서 우리 케이투가 더 우세하다는 평가가 이미 나오고 있었고 또 그래서 노르웨이 수출은 거의 확정적이라는 전망 보도까지 올라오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한편 호주에서는 우리 레드백이 독일의 링스와 결합을 벌이고 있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레드백이 링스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으며 호주 장갑차 수주전 역시 거의 확정적이라는 보도가 올라오고 있었으며 그 규모는 그리 크지 않지만 드라큘라 백작의 고향인 루마니아에서도 단지 우리 케이투를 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들도 폴란드가 한국과 체결한 그런 비즈니스 모델로 한국과 협업하고 싶다고까지 입장을 밝히며 대규모 사업단을 우리나라에 파견하기까지 하는 등 그 바로 전년도에 있었던 유에이이와 이집트 그리고 사우디에 대한 엄청난 무기 수출에 이어 우크라이나 전쟁의 여파로 그야말로 전 세계가 우리 한국 무기를 찾던 마치 꿈 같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고작 일 년 정도가 지났을 뿐인데 상황이 많이 바뀌어 버렸습니다. 호주는 원래 올해 초 발표가 났어야 했는데 돌연 그 발표를 미심쩍은 이유를 들며 미루고 있고 이 망할 놈의 강고등어 노르웨이는 성능 테스트에서 거의 모든 면에서 우리 케이투가 레오파드에 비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고 또 한밤중 오로라 밑에서 우리 무기 가져다 놓고 화보까지 찍으며 그렇게 좋아라 해놓고는 심지어 노르웨이 무기 조달청에서도 레오파드 대신 우리 케이투를 구매하라고 국방부에 추천을 한 것은 물론 그래서 노르웨이 담당 부서에서도 우리 현대 로템에 축하 전화까지 해놓은 상태였는데도 그 마지막에 가서 갑자기 노르웨이 총리가 석연찮은 이유로 독일 쪽으로 계약을 틀어버리면서 결국 독일 레오파드 전차 오십사 대를 구매하기로 발표를 해버린 상황입니다. 지금 이 사건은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일이 아니라 노르웨이 현지 언론들에서도 그리고 네티즌들도 더 성능이 좋은 데다 가격까지 저렴한 한국의 케이투 전차를 두고 마지막에 가서 총리가 정치적인 이유로 레오파드를 구매한 것에 대해 지금 이 순간에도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고등어 배신 사건의 대략적인 내막은 이제 러시아로부터 안정적으로 천연가스를 공급받을 수 없게 된 독일이 노르웨이로부터 자국의 모든 천연가스를 구매하겠다고 하자 노르웨이 총리가 그 선물로 이번 구매를 진행한 것이 골자로 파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루마니아 역시 그렇게 호들갑을 떨더니 정말 스리슬쩍 아무런 사전 예고도 없이 그냥 미국의 에이브람스 전차와 구매 계약을 맺어버렸습니다. 즉 폴란드 건 외 호주와 노르웨이 그리고 루마니아 이렇게 세 건의 계약들이 모두 나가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화가 나는 점은 이 세 경우 모두 우리 무기의 객관적인 성능과 경쟁력은 전부 일 위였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이제 단지 가성비로만 승부를 보는 나라가 아닙니다. 특히 케이투나 케이나인의 경우 무기의 성능이나 퀄리티가 진짜 엄청나게 좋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 특히 계약들, 심지어 아파트 단지에서 진행되는 작은 공사에 있어서도 그 배경에는 언제나 치열한 정치의 중력이 존재합니다. 다양한 이해관계나 또는 그냥 뇌물이나 반협박에 의한 강제성 등 단지 제품 그 자체로만 승부를 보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이 유럽이라는 곳 그리고 나토라는 조직은 무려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강력한 군사 동맹을 맺으며 최근까지 단지 군사적 안보 협력만이 아닌 그로 인한 경제적 협력까지 긴밀하게 맺어온 그들만의 리그, 즉 미국과 캐나다를 포함한 북미와 사실상 서유럽 전체가 한 패거리로 똘똘 뭉쳐있는 견고한 조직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자기들끼리 서로 끌어주고 밀어주면서 함께 성장해온 거대한 조직으로 어찌 보면 그 자체로 전 세계를 군림하는 하나의 거대한 국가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중국이 세계를 위해 준비한 깜짝 선물인 코로나가 정말 순식간에 전 세계를 덮치자 이 나토 회원국들, 즉 미국을 비롯한 유럽의 대부분 선진국들은 나라의 그 구식 시스템이 즉시 무용지물이 되어버리면서 경제 또한 엉망진창으로 무너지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저기 멀리 동양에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갑툭튀를 하더니 중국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 아무런 준비도 하지 못했던 상황에서 가장 먼저 피해를 보았고 또 잠시지만 전 세계에서 감염자 비율이 가장 많았던 그 위험한 시기도 정말 순식간에 잘 해결해 버리더니 또 검사 키트까지 순식간에 뚝딱 만들어 버린 데다 드라이브 스루와 같은 아주 깜찍하면서도 기가 막히게 효과적인 방역 시스템을 개발했고 다른 나라에서 한 달이나 걸릴 예방접종을 단 이틀 만에 해버리는 일명 착착착 주사 맞기 시스템으로 전 세계를 놀래키더니 그런 소프트 파워로 이제는 오히려 전 세계 다른 국가들을 돕는 형님 국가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또한 그 코로나가 있기 바로 직전에는 일본으로부터 수출 규제라는 기습 공격을 받았음에도 오히려 그 위기를 전화위복의 기회로 만들어 특히 전 세계가 모두 최악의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던 바로 그 코로나 시기 동안 경제 성장률 세계 일 위를 달성할 정도의 정말 미친 수준의 맷집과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주면서 한국은 순식간에 전 세계 최고 선진국의 새로운 핵심 멤버로 떠올라 버렸습니다.
이때 또 사이드로 우리 케이팝과 오징어 게임과 같은 드라마 콘텐츠가 전세계 일 위를 한동안 모조리 싹쓸이 해버렸는데, 이렇게 갑자기 튀어나온 이 한국이라는 나라는 경제부터 방역, 국제 외교와 문화 콘텐츠 정말 모든 면에서 정말 완벽한 마치 아이돌 같은 스타 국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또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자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아직도 재래식 무기들을 단지 생산하고 운영하고 있는 것뿐 아니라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까지 해온 한국의 무기들이 전 세계, 특히 유럽의 국가들에게 미친 듯한 러브콜을 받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물론 미국도 또 독일도 재래식 무기를 만들긴 하지만 지금 미국 전차 구입하면 이천삼십 년에 가서야 그 첫 배송을 받을 수 있고, 전투기의 경우 이천삼십이 년이 넘어서야 받아볼 수 있으며, 이번에 가스 파는 조건으로 독일산 레오파드 전차를 구입한 고등어 노르웨이의 경우 지금 노르웨이 언론에서 그리고 현지 네티즌들이 엄청나게 욕하고 있는 부분이 고작 쉰네 대 구입하면서 그 첫 배송은 무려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되고 그렇게 일 년에 열 대씩 해서 이천삼십 년이 되어서야 마지막 오십네 번째 전차가 도착하게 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그건 독일 레오파드의 판매량이 너무 많아서 주문이 밀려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독일은 자국에서 전차를 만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예 시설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시설이 남아있는 그리스에서 만들어서 Made in Germany를 붙이기 위해 다시 그걸 가조립된 상태로 독일로 가져와 완성을 하여 납기를 하기 때문에 그런 비효율성 때문에 시간이 엄청나게 걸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게 다 독일산이라고 하기도 뭐합니다. 반면 배달의 민족이자 어쩔 땐 이게 아직 주문도 하지 않았는데 이미 배송이 시작되었을 수준의 우리나라의 그 전설적인 로켓 배송 이야기는 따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모든 무기가 백 퍼센트 신뢰도 쩌는 Made in Korea는 기본이고, 납기 관련해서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 일 위, 그것도 그냥 일 위가 아닌 그 속도와 신뢰도에 있어서는 아예 경쟁자 자체가 없을 정도로 비정상적으로 일 위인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그래서 이제 슬슬 이 영상의 결론을 내리자면 바로 이겁니다. 대략 작년까지 지난 약 삼 년간 우리 한국이 너무 빨리 그리고 너무 강하게 커버린 겁니다. 그 국가들에게 무기도 팔고 안보도 팔던 핵심 국가들, 그 중에서도 독일 같은 나라에게는 엄청난 위협이 돼버린 것입니다. 독일은 세계에서 삼, 사 위 하는 경제 대국이고 벤츠나 비엠더블유 같은 고급차를 만드는 국가인데다 무기 또한 전 세계 최고 무기로 유명한 국가이기 때문에 고작 한국의 이런 등장 따위에는 신경 쓰지도 않고 여유로울 것 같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독일은 지금 한국 때문에 엄청 무섭고 걱정이 한가득일 겁니다. 왜냐하면 폭스바겐 그룹도 예전 어느 인터뷰에서 밝힌 것에 따르면 가장 위협적으로 보고 있는 경쟁자가 벤츠나 비엠더블유 또는 지엠이나 포드 같은 회사들이 아닌 바로 현대기아라고 말한 적이 있고, 또 실제로도 지금 전기차 시장에서 두 회사가 거의 동등한 수준으로 치열하게 격돌하고 있는데, 이 무기 시장 역시 마치 가두어 놓은 어장 속 물고기에게 밥을 주는 것처럼 정말 편하게 나토 회원국들에게 무기 장사를 해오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국이라는 나라가 등장하게 되면서 지금 여기저기에서 한국 무기를 구입하겠다고 난리가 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독일에게 있어 보통 큰일이 아닌 것도 아니지만 일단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있었던 상황이라 지금 이걸 제대로 잘 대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황하고 있고 또 사실 여러모로 한국에게 밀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제대로 큰 한방을 먹여버린 것이 바로 폴란드 계약입니다. 이건 의도했던 아니었던 어찌 보면 폴란드가 독일에게 정말 커다란 빅엿을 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유럽의 나토 회원국들이 볼 때 한국 무기가 중동이나 이런 곳에서 많이 팔리는 것은 잘 알겠는데 아직 그 레퍼런스, 즉 우리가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는데 참고하는 그 후기가 거의 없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폴란드라는 고객이 말하자면 한국이라는 커피숍에 가서는 열 잔을 시킨 것도 아닌 대략 천만 잔, 아니 일억 잔을 대량 구매를 해버린 것이며 그래서 그 자체로 엄청나게 막강한 구매 레퍼런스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자 주변국들은 어 폴란드가 저렇게 한 데에는 분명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며 한국에게 문의 연락을 해보게 되었는데, 또 그러자 우리나라의 그 마성의 무기 영업부서의 전매 특허, 그 한 번 들으면 절대로 잊거나 거부할 수 없는 말도 안 되게 만족스럽고 달콤한 제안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아 버리는 사랑의 블랙홀 전략 때문에 이후부터는 말하자면 에스토니아나 루마니아 또는 이전부터 거래가 있었던 노르웨이 등 유럽의 다른 국가들도 이제 안심하고 한국 무기를 구입하기로 적극 나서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미국 그리고 특히 독일 같은 나라에서 나토 회원국들을 대상으로 정치적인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회유하고 압박을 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정식 싸움으로는 지금 한국에게 너무 밀리니까 지난 칠십여 년간 그들이 함께하며 쌓아왔던 다양한 관계 자산들을 지금 끌어내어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중요한 것은 특히 독일은 지금 커다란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사이드 작업들이 더욱 더 강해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폴란드가 더욱더 중요해지는 것입니다. 일단 이 폴란드가 한국 무기를 대량으로 도입하는 결정을 하면서 그들이 원하는 그 압도적인 군사력을 갖추는데 성공하게 되어버리면 그것은 그 자체로 또 하나의 강력한 성공 레퍼런스가 되어 점차 독일의 그런 정치적 꼼수마저도 무력화시켜버릴 정도로 강력한 구매 근거가 되어줄 텐데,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폴란드가 대한민국의 유럽 대리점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유럽 국가들이 아무래도 미국 무기보다는 독일 무기를 선호하는 이유, 그리고 바로 최근까지 전 세계 무기 가운데 삼분의 이가 러시아 무기였던 이유, 바로 보급이나 정비와 관련된 접근성 때문이었습니다. 하다못해 중국 알리에서 나사 한 개를 시켜도 오 일씩 걸리는데 대신 쿠팡에서는 매트리스를 오늘 시켜도 바로 내일 도착을 해버립니다. 그런데 덩치도 또 무게도 살벌한 그 군사 무기들의 부품의 이동과 신속한 접근성을 고려할 때 유럽과 가까이에 있는 업체의 무기들이 마음이 더 편안합니다. 그런 면에서 독일산은 성능도 좋은데다 그 본부가 유럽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가격이 그렇게 비싼데도 지금까지 다들 독일 무기를 샀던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 무기들은 그런 독일 무기들보다 성능이 더 좋은데 가격까지 더 저렴하여 정말 극강의 경쟁력을 가지고는 있지만 저기 바다 건너 아시아에 있는 나라에서 오는 물건입니다. 물론 엄청나게 빨리 배송을 해주기는 하지만 그 심리적 거리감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폴란드입니다. 심지어 폴란드에는 우리 K two 전차를 비롯해서 주요 무기들의 자체 공장들이 들어서게 됩니다. 즉 이제는 한국의 군수산업이 유럽 한 중앙에 딱 하고 위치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가 되기 때문에 이제는 주변 유럽 나라들이 우리 한국산 K two 전차나 K nine 자주포를 구입해도 부품이나 포탄 조달 또는 정비 부분에 있어서 걱정할 부분이 모두 사라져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그때는 진짜 독일은 큰일 나게 됩니다. 한국의 유럽 진출을 막을 카드가 더 이상 없기 때문입니다. 혹자는 최근 폴란드의 그런 증강 계획을 보고 계획은 좋으나 실현되기에는 무리한 꿈이다, 또는 국가 경제 수준에 비해 너무 큰 스케일로 서두르는 것 같아 위태롭다 등 여러 우려가 있었지만 개인적으로 폴란드가 굉장히 현명하면서도 과감하게 지금 정말 잘하고 있다고 봅니다. 경험이 최고의 스승이라고 끓는 냄비 속 개구리처럼 지금 위기가 임박했음에도 느긋하며 여유 부리는 다른 나라들과는 달리 옛날에 몇 번이나 정말 큰 아픔을 겪은 나라답게 지금 현명하게 제대로 준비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유도 정말 싸고 맛있는 데다 바로 그런 나라가 우리나라와 사실상 새로운 형제국이 되어 서로 윈윈하며 함께 손잡고 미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 너무도 기쁩니다. 이제부터는 폴란드의 성공이 곧 우리의 성공입니다. 앞으로 남은 폴란드의 증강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곧 폴란드가 유럽의 한가운데 우뚝 선 최강의 군사 강대국이 되어 머지않아 유럽 전역이 우리 대한민국의 무기들로 뒤덮일 수 있도록 그 소중한 발판이 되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폴란드 만세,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Sun up, sundown. I know now.